그리고 올해는 크림 시츄를 먹을 거야. 크림 시츄. 크림 시츄를 먹을 거야. 크림 시츄. 루를 선물을 받았거든요. 루 선물을 받아서 이게 카레 만드는 법이랑 똑같다던데 카레 넣을 타이밍에 그 루라는 게 있는데 고형 카레 같이 생겼는데 흰 색깔 머시기 그런 거를 넣으면 되는데 음 근데 난 카레를 만들 줄 모르지. 엄마 도와줘! 이렇게 하고 엄마 카레를 만드는데 카레를 중간까지만 만들어줘 이러고 이제 딱 넣어야 되는 <laughs> 타이밍에 좋아 이제 나한테 인수인계 해줘 이러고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그때 루 넣고 우유 넣고 짜글짜글짜글 졸여가지고 버터 발라서 구운 모닝빵이랑 같이 먹으면은 캬 냠냠. 불속성 효녀라니. 엄마도 좋아하세요. 엄마가 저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한테 맛있는 거 해주시는 것도 좋아하고 엄마는 제가 맛있는 걸 먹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맛있는 걸 먹는 것은 효도입니다. 예, 예.